오! 찾았다! 노쌤과학!
자, 이제 공부합시다. 자, 저번 시간에 그 뉴런에서 자극 전달되는 거 그런 거 배웠잖아요. 간단하게만 복습하고. 자, 한 개의 뉴런이 있을 때 가지돌기, 신경세포체, 뭐 축삭돌기 뭐 이렇게 있었잖아요. 그치? 간단하게 그래서 다음 뉴런이 있으면 또 가지돌기, 신경세포체, 축삭돌기 뭐 이렇게 있었는데, 자극이 주어지면 요 안에서 평소 상태가 무슨 상태라 그랬지?
분극.
분극. 그치? 바깥에보다 안에가 마이너스 전하를 띈다 그랬죠? 그런데 자극을 딱 주어주면은 탈분극 현상 생긴다 그랬죠?
탈분극.
그래서 극이 바뀌어버리고, 요 안에서 이제 바깥에서 나트륨 이온이 들어오면서 나트륨 이온들이 이동하면서 자극이 전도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한 개의 뉴런에서 자극이 이동하는 거를 전도된다 그랬고,
나 전도.
그리고 한 개의 뉴런하고 다음 뉴런 사이에 이렇게 연결되는 부위가 있죠. 뭐였어요?
시냅스.
시냅스였고, 여기는 사이에 틈이 있다 그랬어. 그래서 한 개의 뉴런, 그러니까 절전 뉴런이라고 그러거든. 여기가 마디 절전, 마디 절자 썼는데, 절전, 마디의 전에, 절전 뉴런의 말단 부분에서 아세틸콜린을 뿌려가지고 다음 뉴런, 절후 뉴런에 자극이 전달되면은 여기에서 또 마찬가지 나트륨 통로가 열리면서 자극이 전달된다.
음.
맞아요? 그리고 한 개 뉴런하고 한 개 뉴런에서 자극이 가는 거를 전달된다고 이렇게 얘기했고, 여기 뉴런에서 또 가는 거는 전도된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그래서 저번 시간에 배운 핵심은 평소 상태 분극, 자극이 들어오면 탈분극, 그 다음에 자극이 지나간 다음에는 재분극.
대분극.
요거 기억해 두세요. 세세한 과정은 저번 시간에 배웠죠? 네. 자, 오늘은 거기 84쪽 밑에 조금 빼먹고 갔었거든요.
14쪽이요?
약물 84쪽.
응? 이거 했어요? 안 했네.
안 했잖아.
응? 흥분 전달을 안 하셨나요?
아니, 약물. 그 위에 거는 했잖아.
아, 그러네.
자, 약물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약물 이라고 했을 때 크게 진정제하고요. 그 다음에 각성제, 그 다음에 환각제, 그래 마약 종류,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얘네들의 뭐 간단한 의미 정도만 좀 알아두시면 돼요.
각성이요. 이거 마약 아니에요, 이거? <laughs>
뭐 시험에 잘 나오진 않는데 진정제는 말 그대로 뭐야?
진정시키는 거.
진정시키는 거. 그래서 뭐 중추신경을 억제해가지고 진정을 시키는 게 진정제예요. 그러면 진정제 약물을 먹게 되면은 자극 전달이 빠를까 느릴까?
느려요.
느려요. 느려가지고 우리가 편안하게 또는 통증을 못 느끼게 이렇게 만들어주는 건데, 뭐 대표적으로 알코올, 술 있잖아요.
네.
술이 진정제예요.
헐.
술 먹고 막 난리치는 사람들은 그건 이제 성격상의 문제고, 술 먹으면은 사람이 축 늘어지고요.
난리치는.
신경 전달도 좀 느려져요.
어쩐지 우리 아빠 자주 친해지더라.
알코올. 그 밖에 뭐 수면제는 당연하죠. 수면제 먹으면은 중추신경을 억제해가지고 편안하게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고, 각성제는 반대로 뭐야? 중추신경을
활발.
억제 반대니까 뭐 흥분시켜가지고 자극을 빨리빨리 전달하게 만들어주는 거. 그래서 니네 커피에 뭐 들어있니?
카페인.
카페인 있죠. 그래서 커피 먹으면은 잠이 잘 안 오고 이런 이유가 카페인 중추신경을 흥분시켜서 우리가 <clears throat> 몸의 이런 활동들을 활발하게 해주는 거죠. 카페인 말고 또 책에 나온 거 뭐 있을까?
니코틴.
담배 니코틴.
코카인. 헐.
니코틴, 그러니까 담배 피면은 너네는 안 펴봤겠지만 펴봤니?
아니요. <laughs> 그거 물어보라 그래.
재미삼아 한번 펴봤어요? 피지 마세요.
<laughs> 쌤 피잖아요.
담배 피면은, 선생님은 피니까, 담배 피면은 뭐 심장이 좀 벌렁벌렁 거리면서 혈액순환도 빨라지고요. 잠도 좀 쫓아낼 수도 있고, 아무튼 좋은 건 아니니까. 그 다음에 환각제는 말 그대로 우리가 먹었을 때 환각 상태를 만드는 거예요. 대부분 이제 마약 종류가 되겠죠. 그래서 책에 뭐 대마초? 대마초 많이 들어봤죠?
네.
그 다음에 부탄가스. 부탄가스가 뭐 뷰테인 가스라고 하는데,
이거 마시면 큰일 나겠네.
예. 그 부탄가스가 이제 흡입한다 그러죠. 마신다 그러죠. 근데 가스 그 액을 먹는 게 아니죠. 가스를 흡입하는 건데, 흡입하면은 그 가스 성분이 뇌로 가서 뇌세포를 녹일 수가 있대요. 예.
가스만 되는 거예요?
아니야, 다른 것도 마찬가지. 그래서 뇌세포를 녹이니까 우리가 어떻게 되겠어?
뇌가 없어져요.
그러니까 기분이 그냥 몽롱해지면서 이렇게 환각 상태 되면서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이 느껴지지만
기분이 좋아진다고?
자기 몸이 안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약물들은 뭐 좋은 것들은 없고요. 우리 생활에, 그러니까 우리 몸에 뭐 신경들을 억제, 흥분 또는 환각을 만드는 게 약물이다. 이 정도 알아두고,
아, 왜 이래? 안 좋은 것 같은데.
약물의 오용하고 남용이라는 말이 있어요.
아니, 그 보건 시간에 배운 건데 여기서도 배워요?
자, 오용, 남용이 있는데, 오용은 뭐냐면은 처방대로 쓰지 않고 약물을 잘못 쓰는 거예요. 다른 목적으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잠이 안 와요. 잠이 안 와서 수면제를 먹어야 되잖아. 근데 수면제가 없어갖고 예를 들어서 감기약을 먹었어요. 그럼 다른 목적으로 잘못 쓰죠. 이런 거 이제 오용한다고 그러고, 남용은 너무 많이 먹는 거. 과다 복용하는 거를 이제 남용한다 그래요. 그래서 의사가 처방해준 대로 일정량을 먹어야 되는데 너무 많이 먹는 거. 그래서 약물의 오남용은 좋은 게 아니에요. 다 잘못된 그런 형태가 약물의 오남용이 되겠죠. 자, 그래서 저번 시간에 요거 시간이 없어서 빼먹고 가서 간단하게 짚어봤고요. 다음 장 오른쪽에 문제가 있는데 문제 혹시 풀어왔니?
아니요.
셋 다 안 풀었니? 다 풀었어?
어, 이거 많이 들었네, 아싸.
자, 다음 쪽에 85쪽에 문제가 4문제밖에 안 되니까 요거는 풀고 갈게요. 4문제 한번 풀어보자. 풀고 답 맞추. 자, 그래서 근수축 운동 배우기 전에 거기 첫 번째 골격근이라고 나와요. 골자가 뼈골자예요. 뼈에 붙어있는 근육 얘기하는데 지금 사람 팔 그림 이렇게 나오고 있잖아. 사람 팔에 보면은 큰 뼈가 이렇게 한 개, 두 개 뭐 이렇게 있거든.
헐.
그러니까 여기 한 개, 두 개. 에? 뼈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 위에 팔뼈 여기 부분 여기를 한번 보면은 뼈에 보면은 요 앞쪽에 붙어 있는 근육이 있고요. 그다음에 요 뒤쪽에 붙어 있는 근육이 있어요.
<laughs>
책에 보면은 뭐 이두박근, 삼두박근 그러면서 뭐 헬스할 때 뭐 이런 말들만 나오는데 앞에 있는 게
글쎄.
이두박근, 뒤에 있는 게 뭐 삼두박근 뭐 이렇게 되는데, 뭐 이름이 중요한 게 아니고, 니네 알통 만든다 그러죠? 이렇게 팔을 이렇게 구부리면은, 팔을 이렇게 구부리면은 요 안쪽에 있는 이두박근이 어떻게 될까?
이두박근이야?
수축해요. 팔을 구부릴 때. 응? 이렇게 해서 수축되니까 여기가 알통이 이렇게 좀 나오겠죠, 그죠? 그럼 반대편 뒤쪽에 있는 삼두박근은 어떻게 될까?
펴져요.
펴져요. 수축의 반대니까 팽창? 책에는 뭘로? 이완. 응, 그래, 이완. 늘어나요. 요게 팔을 이렇게 해서 구부릴 때. 응, 구부릴 때 이제 근육의 모양이고, 그럼 팔을 피면 뼈 하나, 뼈 둘, 이렇게 팔을 쭉 피면은
헐.
힘을 줘서 이렇게 쫙 피면은 이번에는 뒤에 있는 여기가 뭐야? 삼두박근이 얘가 수축을 해요. 수축을 하고 그 다음에 안쪽에 있는 얘 이두박근이 어떻게 돼요? 얘가 이완하고. 그래서 요거는 뭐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냥 근육이 수축하는 근육도 있고 이완하는 근육도 있고 근육의 모양에 대해서 그냥 잠깐 나온 거고, 이제 중요한 거는 골격근의 구조라. 그래서 골격근의 구조. 그래서 가운데 그림이 좀 나와 있어요. 책을 참고해 가면서 한번 보세요.
아우, 진짜 뭐 근육이 이렇게 생겼어.
근육을 보면은 근육 안에 근육 섬유 다발이라는 게 있어요.
에휴,
다발이 뭐야, 다발?
많이 다, 응.
여러 개 이렇게 묶어놓은 걸 다발이라 그러죠? 꽃다발이라 그러면 이제 꽃을 많이 묶어놓은 게 꽃다발이지?
네.
그래서 근육 안에 근육 섬유가 뭉쳐져 있는 다발이 있고요. 그 안에 이제 근육 섬유가 있죠. 요 근육 섬유가 우리가 얘기하는 근육 세포예요. 근육 세포. 근육 섬유가 근육 세포고, 근육 섬유 안에 보면요, 응?
또 있어.
근육 원섬유라고 있어요.
원자랑 전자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더 작은 걸로. 근육 원섬유라고 있는데 얘는 세포가 아니야. 그러니까 근육 섬유가 세포고, 그냥 세포 안에 있는 그냥 뭐 단백질 섬유?
그냥 단백질로 이루어진 섬유라 그러면 보통 뭐 좀 길다란 거 뭐 그런 거 얘기하거든. 그래서 근육 섬유가 세포가 돼요. 근데 근육 세포는 좀 특이하게 이렇게 세포가 있으면 너네 보통 세포에는 핵이 가운데 하나 있죠. 근데 근육 세포는 핵이 좀 여러 개가 있어요. 이렇게.
음.
핵이 여러 개가 존재하는데, 그러니까 옛날에 이 세포들이 생물이 진화할 때 세포들 하나하나 하나가 이렇게 뭉쳐가지고 얘네가 같이 그냥 근육세포가 됐대요. 그래서 핵이 좀 여러 개 있다라는 그런 특징점이 조금 있고요. 그래서 순서는 이렇게 되고, 그러면 근육 원섬유, 근육 세포 안에 근육 원섬유가 있는데 원섬유마다 구간이 있거든? 그 근육 원섬유 마디가 있어요. 그래서 이 근육 원섬유를 확대해서 보면요, 뭐 이런 게 있어요. 가운데 좀 어두운 색깔로 돼서
마이오신.
근육 안에 마이오신이라는 물질이 있고요. 크게 봐서 그 다음에 요 겉에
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액틴 필라멘트라는 게 있어요. 액틴이니까 뭐 움직일 수 있는, 예? 필라멘트. 필라멘트가 보통 가느다란 거 뭐 그런 걸 필라멘트라고 그러죠. 그래서 니네 꼬마 전구, 전구 안에도 이렇게 가느다란 선 이렇게 감겨져 있고 거기서 불빛 나오잖아, 그치? 그 필라멘트라고 못 들어봤니? 그 가느다란 그런 선 같은 부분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반복돼서 있어요. 그러니까 자세한 건 책의 그림을 보세요. 그러니까 얘가 또 옆에 이렇게 붙어 있고 또 붙어 있고 이렇게. 그 옆에 하나만 더 그려볼까? 그리고 여기에도 이게 액틴 필라멘트 이렇게 있고 요 사이에 또 마이오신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도 또 이제 액틴 필라멘트가 이렇게 있고 이런 식으로 있어요. 응? 응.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근육 원섬유 마디라 그래. 응? 응.
음.
그러니까 이게 세포가 아니야. 응? 이것들이 뭉쳐갖고 이제 근육세포, 근육섬유가 되는 거고. 응. 자, 그때 여기 명칭이 좀 나오는데요. 맨 처음에 좀 알아둬야 될 게,
A에 마이오신 막 이런 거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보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한번 보면은, 이제 마이오신이 사진 같은 걸로 이런 뭐 엑스레이나 사진 같은 걸로 찍으면 어둡게 보이는 부분이거든. 그래서 이 마이오신 있는 부분을 어둡게 보인다 그래서 암대라고 해요. 명암 알죠? 명자가 밝을 명자고 암자는 어두울 암자지? 그래서 암대라고 그러고, 영어 약자로 뭐 A대라고도 해요. A대. 이 명칭들을 한 번씩 봐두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 마이오신 없는 부분이 있어요. 이쪽에 마디 정도의 근육 원섬유 마디 정도의 마이오신 없는 부분은 사진으로 찍으면 밝게 보이거든? 그러면 암대 반대니까 뭘까?
기대.
명대. 아까 명암이라고 했잖아. 명대. 빛대는 뭐야? 빛대. 명대라 그러고, 여기를 I대라 그러더라고. 그래서 어둡게 보이는 부분 암대, 밝게 보이는 부분 명대. 알아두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아까 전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근육 원섬유 마디라 그랬잖아. 마디 부분에 이렇게 액틴 필라멘트 긴 줄 같은 게 있어요. 이렇게. 응? 요거를 이제 Z선이라 그래. Z선. Z선. 그럼 여기도 Z선. 응? 긴 줄 같은 거. 응? Z선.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알아두면은 이거는 책에 없을 수 있는데, 요 왼쪽에 있는 액틴 필라멘트하고 오른쪽에 있는 액틴 필라멘트 요 사이가 있어요. 요 액틴 필라멘트 사이 여기를 H대라 그래요. H대.
있는데요?
아, 있냐?
<laughs>
있으면 뭐 그거 보면 되고. H대. 다시 볼게요. 어둡게 마이오신 부분, 그 다음 움직일 수 있는 액틴 필라멘트, 그 마이오신 부분은 어둡게 보인다, 암대, A대라고 그러고, 마이오신 없는 부분은 밝게 보인다, 명대, I대라고 그러고, 그리고 액틴 필라멘트 사이는 H대, 그 다음에 요거 마디에 있는 긴 선 같은 거, 요거 Z선. 됐어요? 그러면 근육이 수축하면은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은,
쟤네가 뭘 또 해요?
응? 아니, 그러니까 근육이 펴질 때가 있고 수축할 때가 있잖아. 요거 지우고 여기다 그리자. 자, 이게 만약에 지금 이완 상태라고 할게요. 근육이 펴져 있는 이완 상태. 그러면 이제 근육이 수축한단 말이야. 수축을 하면은 액틴 필라멘트가 얘가 움직여요. 수축이라는 게 쪼그라든다는 얘기지. 그럼 액틴 필라멘트가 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와요. 그럼 전체적인 근육 원섬유 마디 길이가 짧아질 거 아니야, 그치?
대박이야.
그러면서 근육이 수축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림으로 다시 그리면 마이오신이 이렇게 있을 때 마이오신이 있을 때 액틴 필라멘트가 뭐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온다는 얘기죠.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전체적인 근육 원섬유 마디 길이가 짧아지겠죠. 이게 수축하는 거예요. 수축. 이 마이오신 부분은 움직이는 부분이 아니에요. 액틴 필라멘트는 움직이고. 그러면 이렇게 근육이 수축할 때, 자, 근육 수축 시에 일정하게 유지되는 부분하고 그 다음에 뭐 할까? 감소되는 부분하고 증가하는 부분을 우리 한번 생각해 보자. 자, 근육이 수축했어요? 자, 근육이 수축해도 이 마이오신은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랬죠? 그럼 마이오신 부분, 어두운 부분을 뭐라 그랬어?
안 돼.
암대, A대. 얘는 크기가 변하지 않겠죠.
일정.
그래서 암대 부분, A대 부분은 근육이 수축해도 길이가 똑같아. 또 일정한 거 또 있을까? 없겠죠. 그 다음에 감소하는 거 한번 볼까요? 감소. 여기 명대는 어떻게 될까? 그럼 밝은 부분. 야, 명대 부분은 여기 마디잖아, 그치? 그럼 얘가 액틴 필라멘트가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와 버리면 밝은 부분의 길이가 어떻게 될까? 여기가 짧아지겠죠, 그치?
작아져요.
네, 그래서 밝은 부분 명대 I대는 길이가 감소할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요거
H대.
요쪽에 액틴 필라멘트, 요쪽에 액틴 필라멘트 사이의 거리가 H대라 그랬지? 그럼 요 H대도 어떻게 될까? 짧아지겠죠? 액틴 필라멘트가 안에 들어오면서 H대도 짧아지고. 다른 거 짧아지는 게 있을까?
없어요.
하나 더 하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근육 원섬유 마디라 그랬잖아. 마디의 길이가 어떻게 돼? 전체적인 길이가 짧아지죠?
짧아져요.
그래서 마디 길이도 짧아지고. 증가하는 건 있을까?
없어요.
증가하는 거는 굳이 하면은 여기 <clears throat> 요 마이오신 부분하고 액틴 필라멘트가 이렇게 겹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얘가 액틴 필라멘트가 안에 들어오니까 겹치는 부분이 증가하겠지? 네, 그래서 굳이 여기 쓰면은 마이오신과 액틴 필라멘트가
음,
겹치는 부분. 여기는 증가하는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명칭만 지금 새로 나왔기 때문에 영어 약자로 되어 있고 그래서 좀 어려워 보이는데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고 근육이 수축할 때는 액틴 필라멘트가 안쪽으로 들어오고 다시 거꾸로 이완할 때는 액틴 필라멘트가 바깥쪽으로 나가고.
진짜 활주설이 뭐예요?
그러니까 그걸 할 거예요 이제.
아, 아직 안 했어요?
그죠? 뭐 쓸 거나 책에 밑줄 칠 거 있으면은 치시고요. 그러면 근육이 수축하려면 에너지가 필요할까 안 할까?
네?
듣고 있니? 셋 다?
에너지 필요해요.
에너지가 필요하죠. 니네 근육을 이렇게 움직이려면 에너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헐.
자, 학교 가면 시험 때 복습 한번 할 거니까요. 그래도 지금 많이 외워두고 알아두면은 그때 가서 편하겠죠? 자, 됐어요? <clears throat> 쓸 거 다 썼어요?
바이오신?
마이오신.
마이오신?
그래, 마이오신. 바이오신이 어딨어? 마이오신이지.
아니, 바이오가 생성해서 좀 더 설득력 있어 보이려고 했는데.
아니야. 마이오신. 자, 보자잉. 근육이 수축할 때는 에너지가 필요해요. 너네 그 앞에서 한번 배웠을 텐데 우리가 세포호흡하면 에너지가 발생되지?
네.
그게 그 당시에 뭐 열 에너지나 뭐 이런 에너지로 발산이 될 수도 있는데 한 60%가 한 40%는 저장시킨다 그랬죠. 통합과학에서도 한번 나올걸? 에너지 저장하는 물질 뭐라 그러지?
아, ATP.
ATP라 그러죠. 그래서 근수축할 때 에너지를 소모하는데 우리 몸에 저장되어 있는 에너지 ATP. 예? 이게 에너지 저장 물질 아니야. ATP가 어떻게 돼야지 에너지가 발생이 돼요?
그 끊어질 때 ADP 될 때.
ATP하고 요 무기인산 하나로 떨어질 때 에너지가 발생되죠. 그래서 보통은 ATP에 저장된 에너지가 분해가 될 때 발생된 에너지를 이용해서 근수축에 이용을 해요. 요 구조 혹시 기억나니? ATP 구조?
네.
이게 뭐야? 아데닌이 있었고, 거기에 리보스라는 게 있었고, 거기에 인산이 이렇게 세 개가 붙어 있잖아.
인산.
그치?
네.
이게 ATP란 말이야. ATP. 그 중에서 여기 아데닌부터 여기 인산 두 개까지 요거를 ATP라고 그러고, 거기에 이제 얘가 하나 끊어지면서 어떻게 돼?
ATP. 에너지 나와요.
에너지가 방출되죠. 근데 요 인산하고 인산하고 결합하고 있는 요 결합이 고에너지 인산 결합이라 그래서
음.
에너지가 굉장히 많이 저장되어 있는 그런 결합이죠. 그럼 얘가 끊어질 때 에너지가 많은 양이 나온단 말이야.
네.
그치? 응. 그래서 듣고 있니? 응, 듣고 있어요? 응.
아이, 졸려.
자, 그 다음에
쌤, 저 이거 갖다 놓고 이거 가져오면 안 돼요?
조금 이따 쉬는 시간, 공부 시간에 먹. 아, 빨리 갔다 와. 공부 시간에 먹지 마. 쉬는 시간에 먹어.
아, 왜요?
아, 뭘 왜요? 공부 시간에 먹다 보면은 공부 안 해도 되지.
아닌데.
그 다음 활주설이라고 있어요. 빨리 와요.
헐, 이거 안 보여.
아, 희수 왜 이렇게 애기 같냐. 있어요? 쉬는 시간에 먹어. 일로 와. 빨리 와. 공부 시간에 먹지 마, 이제. 네. 공부 시간에 먹으면 방해돼. 그거 먹지 마. 쉬는 시간에 먹어.
방해 안 되게.
먹지 마. 좀 이따 먹어. 애기같이 왜 그래. 와. 활주설은 뭐냐면은 근육이 수축할 때 어떻게 한다 그랬어? 이 액틴 필라멘트가 안쪽으로 들어온다 그랬지?
네.
예, 그래서 마이오신 사이에 액틴 필라멘트가 미끄러져 들어와서 근육이 수축된다라는 설이 활주설이야. 예? 근데 이렇게 액틴 필라멘트가 들어올 때는 에너지가 소모가 되죠. 그래서 책에도 내용이 적혀 있는데 간단하게 정리하면은 활주설이라는 말은 뭐냐면은 ATP를 소모해서, 그러니까 ATP를 분해시키면 에너지가 나오죠.
네.
ATP를 소모하여 마이오신 사이에 액틴 필라멘트가 어떻게? 뭐 미끄러져 들어와 근육이 수축되는 이런 과정. 이런 걸 이제 활주설 그렇게 얘기해요. 막 외우려고 그러지 말고 이해를 하셔야죠. 근수축할 때는 에너지가 필요하고, 그리고 마이오신 사이에 액틴 필라멘트가 들어오고, 그렇게 해서 근육이 수축된다. 지금 배운 요 과정을 나타낸 말을 활주설 이렇게 얘기해요. 개정되기 전에는 좀 자세한 그림까지 나왔었는데, 뭐 그런 그림은 개정되면서 좀 생략돼서 생원이 개정되면서 너네한테 좋은 건지 나쁜 건지는 모르겠는데 어려운 좀 구체적인 자세한 거는 조금 조금씩 빠졌어요.
빠졌죠? 수학도 그렇던데 너무 좋아.
수학도 그러니?
네.
그래서 너무 전문적인 것까지 배울 필요가 없다라고 교육부에서 판단을 내렸는지, 그래서 좀 그런 것들은 세세한 것들은 좀 빠지기도 했어요.
당연하지.
자, 그래서 요게 지금 근수축에서 핵심적인 내용이고요. 책에 그런 말들이 써 있고요.
아, 이거 더 먹다가 턱 빠질 것 같다.
내가 희서 때문에 미치겠다. 애기같이 왜 그러는지.
왜요?
자, 다음 장에 보면은 문제가 4문제 나와요. 이거 뭐 간단하니까 이거 빨리 한번 풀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4문제 한번 풀어보자.
아, 신나는 거죠?
구독과 좋아요 꾹꾹!